거룩하고 전능하사 주의 뜻대로 만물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사 우리를 하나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장막 곧, 한, 곧 하늘에 사는 자 성도로 부르시고 택하여 주사 생명의 말씀과 진리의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거룩한 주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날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고 날마다 기이하고 놀라운 구원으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살아계셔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전염병의 위험보다 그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세상의 악한 권세의 위험이 가득했던 이 땅의 모습들을 보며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없다 하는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빛으로 이 땅의 어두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진리와 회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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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전염병의 재앙과 그로 말미암는 모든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속히 주님의 시간에 이 전염병의 재앙이 사라지게 하시고 이 고난으로 인해 드러난 우리들의 악한 불신앙도 고쳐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상 권세도 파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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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고난과 재앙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청종하지 못하고 우리의 길과 행위를 고치지도 아니하고 진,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지도 못한 안일했던 우리의 불신앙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허락하신 이 재앙에 대하여 속히 뜻을 돌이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또 이 악한 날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하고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말씀대로 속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르시는 백성이요 주의 손이 돌보시는 양입니다. 오직 세밀하고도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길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미혹해하는 거짓된 영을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말씀에 증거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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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새힘교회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성도의 인내를 가진 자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의지하였는가 뒤돌아볼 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인 세상을 사랑함이 우리 마음속에 은밀히 섞여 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여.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신 말씀대로 처음부터 들은 영원한 생명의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아멘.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선한 양심을 소유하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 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말씀처럼 늘 언제나 상한 심령 가난한 심령 되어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찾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해 동안 우리의 심령을 뒤돌아볼 때 부요한 자요 배부른 자요 굳은 마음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아멘.
살았다 하는 자나 죽은 자요 눈을 뜨고 본다 하나 맹인인 어리석인, 어리석은 불신앙을 회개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주의 날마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신령한 영적 만나요 복과 은혜인 주의 말씀을 사모하지 못하는 영적으로 황폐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또 우리에게 날마다 허락하시는 모든 양식과 재물과 안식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음을 망각하고 감사치 아니하는 불의한 죄악도 회개합니다.
주여.
내가 평안할 때 네가 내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를 듣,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니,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악한 습관을 고쳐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발이 무엇을 위해 달려가고 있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회개로 변화되어 우리의 심령과 삶과 가정과 학업과 직장과 사업장이 새롭게 되어 주님의 은혜와 평강의 영적 교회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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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천이십 년 주님 주신 마지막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고 주님을 친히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진실로 속히 오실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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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예비하신 축복의 신령한 만나의 말씀을 대언하여 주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드시고 새 힘을 주셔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위에 힘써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모든 말씀 믿음의 새날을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